There's like, several pictures. <laughs> okay, thank you. Thank you. Wow. Jeroen. Do you like it? Oh, it's cute. 태아드 노화의, 태아드 노스트라의 자꾸 제어. 따뜻한 물 있는 곳. Merci. 도르 피구두 페오라는 미라도르예요. 아 예, 온천을 마치고 났더니 몸이 노곤노곤합니다. 그리고 피부가 부들부들해. 자기야, 떼하두 응. 응. 노스트라 응. 응. 워터 응. was different, 그렇지? Yeah, f r everywhere. <laughs> And even in the deepest pool, which was mm -hmm. 1 meter 50, I don't Yeah, really big I'm uh, almost a water, drawing. 50 <laughs> degrees. Yeah. So good. And the showers. Oh, oh after after doing that, the skin skin is yeah. soft. It's a different at, feeling. And, and I feel really mm. light. Really? And at the same time, refreshed. Mm. My body says you need to rest now. Really? Oh. Okay. Good. <웃음> <웃음> 와 멋있다 푸르나시 레이, 레이크가 그 화산 호수가 한눈에 보이는 위치예요 <laughs> 자기야 자기야 여기 와보세요 이거, 안녕 우와. <웃음> 뭐지? <웃음> 우와 이거 뭐지? 가자마자 호텔 수영장으로 갑니다 h i s Aye. w h I 아 n g g o t not, t not, not, there, not, ah, oh, n <laughs> oh, <laughs> <laughs> yeah. yeah, it's okay. Oh, oh, it's fine. Refreshing cold water. it's like a side <laughs> <yeah. Okay. laughs>

음, Cheers! Fresh. 포사다, <laughs> <laughs> 누나베이다, 나이트 배스 하러 왔는데, 밤에 하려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우와, 밤에 하는 베스라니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 이거 뭐야? 천국인것 같은데, 이거? 와, 와, 너무 좋은데? 개봉 야, 너무 좋은데? 와, 난리가 났다.

우리 3명만 놀고있이 너무 많아 와우 아 비오네 아오늘 집투어 가는 날인데 그래도 오후여서 다행이에요 <laughs> 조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무것도 안한 오장 <laughs> 말하면 어떡해 수영하고 자고 끝 <laughs> 아침 먹고 땡 나는 아주 좋았어 그래서 지금 아침 먹고 땡하고 자다 일어나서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지 와 바람 보면 장난 이게겠는데 짜란 오늘은 집 투어하는 날이에요 세트 시다드로 갈 거예요 저희는 반일 일정을 했어요 하루 종일도 있고 반일도 있는데 하루 종일 8시간 일하는데 8시간 동안 <laughs> 투어하는 거는 저희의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반일 일정으로 했습니다. 근데 오늘 운 좋게도 저희밖에 없다고 해서 4명이서만 투어를 하게 됐어요. 출발! 이것이 하나하나가 다 yeah, 볼케이노 래요 그렇게 해서 플랫한 지형들이 평평한 지역들이 지형들이 이걸로 인해서 만들어졌대요 250개 300개 정도가 터지고 이렇게 만들어져서 사람들이 살수 있대요 well, 위에는 먹구름 클라우디 <laughs> 클라우디 <Cloudy, cloudy. 웃음> from seven cities from set 아 신기하다. 물 나르려고 만들었던 거래요. 옛날에는 폰타들가다 시티센터에서 세트시다드라는 데에서 오는 호수 물을 먹었다고 해요. 이렇게 이동해 지고요거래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 오렌지는 미네랄이래요. 우리 아마 온천에 있던 거랑 비슷한 성분이겠지? 그렇 음. 응. 와우. <laughs>

one it is the blue i know that looks like green Thank but you. it is because of the <laughs> 뭔지 아세요? 생강이에요. 이정 빠르게 지나갔지만 생강의 도시다 여기가. 여기는 비스타 헤이. 킹스뷰래요. 아까 갔던데는 킹스뷰 여기는 킹스뷰. 집 투어를 끝내고 왔습니다. 투어는 굉장히 할만한데 이유가. 세트 시더드 가는 길이 너무나도 꼬불꼬불하고 안 좋은 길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집 투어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 렌트카가 있음에도. 그렇게 해서 반일 정도 그냥 3시간, 4시간짜리 투어를 하면은 그 우리가 보고 싶은 뷰포인트나 세트 시더드에 유명한 곳들은 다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가이드한테 미리 말을 하면은 동의하에 뭐 코스를 변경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원는 괜찮았다. 하지만 뭔가 더 많은 이야기를 기대했지만 가이드가 그렇게 많은 얘기를 해 주진 않았다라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조금 멀미나요. 아무래도 집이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울퉁불퉁한 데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반 밴이나 이런 것보다는 뭔가 좀더 액티비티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약간 멀미 나서 마지막에는 빨리 눕고 싶었어요. 그래서 누워있습니다테스트다다갔다 오고 이제이따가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 좀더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두 아이스입니다. 이스입니다두 아이스입니다. 두 아이스입니다. 이스입니다스입니스 Uh -huh. 아하 아하 와, 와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 음 우와 와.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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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신기해. <웃음> <웃음> 우와 진짜 비 너무 귀여워서 가져가려고요. <laughs> 화산섬처럼 생겼어. seems l i 좀더 뭐지? 어. 언니가 말한 것처럼 뭐지? 건수지 뭔가 강조 건고가 아니라 건지 살코기 많은 거? 음. 응. 기름기가 덜 있는 부위겠지. 리 mm. You, can you, me, you go like go. A tuna, yeah. right? <laughs> 아니, 너, 뭐, 하니? 말? 어디 가니? 집에가니 저기요? No, <laughs> 집에가니 어디 Should 가? We... 차가 내려와, 어이없어. 뭐야, 이거. <목소리> <목소리> Oh, oh, 인데요 오늘 그래서 저희 또 왔어요 마음에 들었던데. 포사드 보도나 베이자. 하하. 포사드 보도나 베이자. 왔어요. 나에도 예쁘다.

마지막 밤 <laughs> 안녕, 바이바이, <laughs> <Bye bye>. 아조레스, 와브 <laughs> <Good bye. 웃음> <laughs> 이렇게 해서 서쪽 그리고 북쪽 그리고 동쪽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섬을 돌고 노는데 사실 8박 9일은 되게 여유롭게 다니면서 여행을 한 거고 상미결섬만 하면은 포르투갈 사람들도 한 3박 4일 정도 왔다 갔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한국인들이 여행하더라도 어, 포르투갈 일주를 잡고 2주 동안 넉넉하게 한다 치면 포르투 리스본 아도레스 섬 이렇게 갔다 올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을 다음에 만약에 오게 된다면 음, 아마 이제 다른 섬으로 가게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나중에 또 어, 다시 여행할 생각이 있냐라고 하면 진짜 너무너무 너무 다시 오고 싶은 그런 여행지였어요. 집에 가기 싫다. 집에 가면 이제 이래야 되잖아. 안녕 <açıl,"1> 아주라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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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녕 안녕. 안녕. 안오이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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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집가자 프루나시 왜요? 비행기 프루나시 <laughs> okay.